뇌동맥류 그 시술을 지난 십이월 삼십일 날 하고 그 전에 이제 일주일 약을 먹고 끝나고 일주일 약을 먹었어요. 그리고 이제 일, 이제 처음으로 이제 시술하고 어, 담당 그 교수를 만나러 갔는데 그 전에 제가 굉장히 몸에 발진이 나면서 부종이 왔거든요. 의사한테 제가 그 제 몸을 보여줬어요. 그랬더니 어, 자기가 쓴 약에는 이상한 게 없는데 엠알아이 찍으면서 조영술에 문제가 있는지 그건 모르겠다. 그래서 자기는 뇌를 보는 전문이기 때문에 이거는 피부과로 가든가 알레르기과로 가라. 그렇게 두 시 반 오후에 예약을 잡아줬어요. 제가 너무나 무서운 거예요. 이제 가게 되면 또 약물을 또 쓸 건데 제가 약물을 계속 이제 약물로 제가 온 걸 아니까 급한 거 제가 이제 시술은 그날 완전히 잘 됐다고 사진으로 봤어요. 하 박사님한테 이제 그 전날 제가 이제 원격 상담을 했었거든요. 두 시 반에 그 알레르기 내과에 예약된 거 그냥 안 가고 바로 이제 이리 와가지고 지금 딱 한 달 됐네요. 제가 지금 원장님 말씀대로 지금 한약 먹고 어 거의 백 퍼센트 지금 제가 하고 있거든요. 몸에 그 발진이 났던 게 너무너무 심해가지고 이제 그 각질이 떨어지는 거예요. 온 몸에서 여기 쇄골 밑에서부터 아무튼 발목까지 다 전체가 그렇게 하얀 각질이 일어났었어요. 너무너무 무서울 정도로 내 몸이 이게 사람 몸 피부가 될까 그랬는데 지금은 너무나 놀랍게도 발바닥에 있는 그 약간 무좀이 있던 거가 싹 벗겨지면서 피부가 너무 매끄럽게 지금 아무것도 안 발라도 광이 날 정도로 싹 바뀌어졌어요.